자, 누가 예쁘게 찍나?
응, 몰라.
자,
음. 응, 너가 와. 응, 일로 와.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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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게.
너가 와. 일로 와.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도 찍을 거예요. 자, 여기서 여기로 데리고 오세요. 어, 이제 여기서도 찍자.
우유 먹여줘.
먹어요. 자, 우유 짜주세요.
먹여줘. 냠냠냠. 우유 먹어. 그래.
자, 우유 짜서 여기 동물 친구들한테 이렇게 먹이는 거야, 이렇게.
옳지.
먹여주세요.
이렇게.
우유 먹여주세요.
어, 자, 동물 친구들 많지? 자, 앞에다가 어,
옳지. 꿀꺽 꿀꺽 꿀꺽.
아니, 네가 먹지 말라고.
어, 여기, 여기 동물 친구들 줘야지.
꿀꺽. 그럼 돼지도 먹여주세요. 돼지도.
어, 자,
얘 줘, 얘.
돼지도 먹어주세요.
음, 자, 우유, 우유통.
먹어야, 뽀뽀야, 맘마 먹어.
자, 우유통 여기 많아. 자, 우유통 이렇게, 이렇게.
염소야, 맘마
자, 네, 갖다 드릴게. 기다리세요. 오, 이야. 우와, 옳지, 옳지. 자, 봐봐. 손 이렇게 해봐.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태호 해봐.
자, 그 다음에 갑니다. 자, 이렇게 다리 쫙 벌리고. 옳지. 자, 손 냈고. 눈이 내려요. 어휴, 잘한다. 몇 개월이에요. 좋대.
칠 개월.
오, 이렇게 막 크네. 오. <laughs> 자, 이렇게 놀아주시, 놀아주시고.
태호야, 여기다 이렇게 해야지. 슈! 따다다다다다.
자, 호호호호.
자자자자.
음, 다시도 가요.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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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고, 그래, 벗고 해도 돼. <laughs> 자, 갑니다. 이렇게.
여기다가 슝.
오, 펑펑 내려.
엄마
펄썩 앉아. 펄썩.
이거 이거.
오, 저거, 저거. 손 이렇게 해가. 어, 잘하는데요. 서로 많이 늘는데.
슈.
안 나? 잘하네? 잘하네, 이거 봐. <laughs> 어, 놀아주세요.
디디디디.
자, 펄펄 눈이 옵니다.
잡아봐, 잡아봐, 눈 잡아봐.
잘하고 있어.
눈 잡아봐. 오, 잡혔어, 잡혔어. 엄마야, 아!
너무 많이
같이. 박수로 외치는 거야?
괜찮아? 어.
이거 하면서 입을 먹는 거. 아,
땅, 땅.
엄마 안아줄 수가 없어.
아이고, 미안해.
있어.
<laughs> 엄마 미안.
아까는 누구 사진이에요?
인터넷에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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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차 울리면 안 돼, 애완동.
아니, 아니, 여기서 꼭꼭 숨으라면 안 되지, 일로. 태우야, 올라가자. 야, 꼭꼭 숨으라면 다쳐.
이거 노란색 이거 괜찮아? 안 위험해?
괜찮아. 엄마 손. 여기 지나가자. 슝. 여기 안 돼. 이쪽 나가면 안 돼. 이쪽으로 와. 어? 안녕.
언덕, 언덕, 언덕.
뭐야? <laughs> 뭐야? 우산 든 너 모습이 마음에 들어. 으악! 으악! 아, 내 우산. 뭐 발차기 하는 거야? 발차, 어이! 발차기 하는 거야. 점프, 에이. 밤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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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밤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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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밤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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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밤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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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응. 응. 태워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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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고 와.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엄마 치워줄게. 일어나. 누르고 와. 안 돼? 키가 안 돼? 엄마 부채. 부채 해주세요. 부채. 아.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엄마한테 해줘야지. 일로 와. 태아 엄마. 엄마 해줘.
안녕, 간다, 엄마. 빠빠. <laughs> 뒤에 누가 타줘? 어, 바람 불어. 어, 바람 불어. 어, 바람 불어. 얼른, 얼른 나와. 나와, 나와. 아빠한테 가, 아빠. 아빠한테 올라. 아빠한테 가. 엄마 뜯어줄게. 어떤 거 붙일래? 보라색? 짜잔. 너 얼굴에 붙여. 엄마 얼굴에 붙여줘. 엄마 얼굴에. 엄마. 너 손에 있는데? 응? 엄마 붙여줘. 응? 엄마 붙여주려다가 손에 하나 더 생겼네? 응? 여기도 있네? 두 개 있네? 여기도 있네? 여기도 있네? 뭐지? 어떻게 된 일이지? 엄마 붙여주세요. 왜 자꾸 너 손에 다시 붙어있지? 아직도 있네? 맞지? <laughs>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요? 안녕해. 안녕. 안녕 그래. 안녕, 난 요정 컴미야 그래. 안녕, 난 울라블라 블루짱이야 그래. 안녕, 난 미르가온이야. <laughs> 안녕. 난 매직키드 마술이야. 마파람이야. 빵야. 빵야.
아빠.
아빠 말고 빵야.
바바.